김철 목사님의 성경통독 묵상말씀. 샬롬. 오늘 본문 말씀은 에스겔 3, 4장이며 3장 1, 2절 말씀으로 은혜 나눔합니다. 에스겔 3장 1, 2절 말씀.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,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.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내가 입을 벌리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. 아멘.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해 하나님 말씀을 대하는 자세에 대해 가르쳐 주십니다. 첫 번째는 말씀을 먹지 않으면 나는 죽는다는 절박함으로 대하라 하셨습니다. 1절의 두루마리는 하나님 말씀이 기록된 성경을 말하는데 말씀을 읽어라가 아니라 먹어라고 하셨습니다. 말씀을 먹어야만 우리의 영이 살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먹어라 하신 거죠. 또한 음식을 먹지 않으면 우리 몸이 죽게 되듯 영혼의 양식인 이 말씀을 먹지 않으면 내 영은 죽는다. 하나님 말씀이 나를 살린다. 고 하는 절박함을 가지고 말씀을 대하라는 것입니다. 두 번째로 말씀을 사모하면서 읽으라고 하십니다. 2절에서 에스겔은 하나님이 주시는 두루마리 말씀을 먹기 위해 입을 벌렸습니다. 마치 갓 태어난 아기 새가 어미가 물어다 준 먹이를 먹겠다고 입을 쫙 벌리고 있는 것과 같은 자세입니다. 이처럼 말씀을 사모하는 열정과 하나님 만나기를 원하는 갈급함이 있어야 합니다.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고 잠언 8장 17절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만큼 확신컨대 절박함과 사모함으로 성경을 읽는 중에 길이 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. 이러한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김철 목사 드림.